쌤, 글로벌레이디다 구독자 몇 명일까요?
요즘에 천명 넘었대요.
여러분 감사합니다. 처음에는 와, 방송인 되었네 이런 소리 나기도 하고, 와, 이제 유튜버인 되는 거냐, 와, 이렇게 반응을 하기도 합니다.
저도 남편이 와, 연예인 됐네 하고 <laughs> 이제 연예인 됐네.
오,
아들도 왜 엄마가 엄마가 유튜브 해?
네.
이렇게 놀란 반응이 있었어요.
<laughs> 네.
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그런 정보를 얻을 수도 있고, 우리 문화, 한국 문화, 그리고 다른 나라의 문화도 알게 되고 그런 거는 좋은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아요.
저는 오늘은 첫 촬영인데요.
어.
처음에는 떨리기도 하고, <laughs> 근데 여기 계신 음, 선생님들이 너무 잘해주고, 어, 조금 어, 유튜버 어, 이제는 할 수 있습니다.
음. 이제 유튜버? <laughs> 네, 유튜버? 예.
와. 우리 유튜브 채널 좋은 점은 각 나라 다른 나라의 문화를 이렇게
그런 것 같아요.
네.
골골 알 수 있고
네.
그렇죠.
더 예, 같은 예,
근데 이, 이렇게 서로 얘기하면서도 새로운 것도 알게 되고, 그죠?
네.
네.
좀 그 카메라 앞에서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, 표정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여러 가지로도 신경을 많이 하기도 하고, 막상 이렇게 참석할 수 있으니까 자신감?
음, 음, 자신감.
자신감은 좀, 좀 뭐지, 찾을 수 있을 것 같고.
예.
그래도 처음 하는 것보다는 지금 좀 더 잘하는 것 같지 않을까요?
네.
그렇죠.
방송인이 되는 것 같아요, 이제.
네. <laughs>
저는 유튜브 하면서 시작 때부터 지금까지 제가 자막 그 번역하잖아요.
음. 번역, 예.
제가 모르는 그런 문화가 알게 되고 직접 촬영하진 않지만 그 내용이 내가 또 많은 공부가 되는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
번역은 어렵잖아요. <laughs>
맞아요. 네, 맞아요.
어렵죠.
예. 왜냐면 토크 하니까 그 사람이 말할 때로도는 더, 저희 같은 경우에는 베트남에서는 호칭이 좀 달라요.
음,
한국에서 그냥 쌤이고 저이고 나이고 이렇게 말하지만 베트남에서는 대화하는 사람에 따라서 호칭이 다르게 부르니까 그래서 나도 그 사람 하는 말 입장하면서 번역해야
음, 음,
번역해야 되죠.
된다 이렇게 느낌도 들어요.
아, 아,
베트남에서 많이 보더라고요.
음,
다음에 필리핀.
오, 그렇구나.
음,
그래서 제일 많이 이용하는 그 자막 번역은 베트남하고 영어.
어,
음,
한국에서 촬영하긴 하지만
음,
음,
진짜 보는 사람들의 누구 어느 나라에 제일 많이 본다는 거는 베트남이 제일 많고, 그게 왜냐하면 한류이라는 것은 이제 직접 그 나라에서 태어났던 사람이 <laughs>
음, 음,
음,
나오기 때문에 아마 베트남에서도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.
음.
드라마에서보다는 실제로 우리가 <laughs> 느낀 점이 다를 수도 있어요.
어, 여기서 이야기하면서 다른 여러 나라 그 사람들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이 당연하지 않다라는 <laughs> 것을 굉장히 많이 느끼죠. 일본 안에서만 살았다면 예를 들어서 공공장소에서는 꼭 규칙을 지켜야 된다, 질서, 질서를 꼭 지켜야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해요, 일본 사람들.
네, 네,
그런 것들을 다른, 뭐 필리핀이나 다른 분들을 보면 처음부터는 그렇게, 아, 이렇게 꼭 좀 자유롭게 지내는 거 보니까, 아, 그럼 나 문화 차이가 많이 크, 크는구나.
네, 음, 네,
또 생각도 좀 바뀌게 되고, <laughs> 어, 시야도 좀 넓어지고, 좋은 점, 음, 좋은 점인 것 같아요.
네,
저는 이, 이번, 이, 이번 유튜브 나오면 꼭 가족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요. <laughs> 보내고 그리고 그 가족들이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면 또 좋은 것 같지 않아요?
네. 음.
그것도 하나의 구독자에 늘릴 수 있는 방법이고.
그쵸, 그쵸.
네, 맞아요.
그쵸.
많이 홍보합시다.
네.
네.
솔직하게 얘기하면
저 같은 경우는 이천 년부터 글로벌 레이디 유튜브 편집하는 거 배웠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그냥 영상 촬영 내 마음대로 하다가 유튜브 하게 되었고, 그래서 유튜브 촬영하라고 할 때는 솔직히 연예인도 아니다, 뭐 방송인도 아니다 이렇게 막 <laughs> 거절했고, 보면 화면에 나오면은 자세가 좋은 건지 뭐 오디션도 안 해봤는데 뭐 촬영하라고 하던가 이런 거 제가 제일 많이 거절했었어요.
음.
근데 우리가 글로벌 레이디다 어, 알릴 수 있게 하는 그런 역할, 좋은 모습으로 시작 때는 완전 어색하고, 어, 근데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변화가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앞으로도 좋은 정보, 좋은 모습으로 네, 봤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음.
<laughs>
네, 우리 유튜브 채널 글로벌레이디 다잖아요. 다는 다양하게, 다 알려주게, 다문화. 나도 이렇게 그 대상자이잖아요. 그래서 참여하고 저같이 촬영하는 것을 그것도 저도 영광하기도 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. 음.
왜냐하면 나는 알지만 다른 사람이 모를 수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또는 그 사람이 한국에 대해 궁금하기도 하고 또는 한국 사람이 우리나라에 대해 또 궁금하기도 하고 많잖아요. 물론 요새 네트워크 이렇게 잘 발전하고 있지만 직접 말해주니까 더 좋지 않은가 생각합니다.
네.
그래서 이렇게 채널을 계속 또 열심히 예, <laughs> 하기로 하겠습니다.
네.
네.
네. 화면에 나오는 것 자체가 좀 거부감이, 거부감이 있어서 처음에 할 수 있을까?
아,
좀 부끄럽다 그런 생각을 <laughs> 하면서 시작은 했지만, 했지만
네.
지금 부끄럽지 않죠?
이렇게 부끄럽습니다. <laughs> 아, 그래도 좀 생각을 해보니까 이렇게 이주 여성으로 이 한국에 살면서 지금까지 하, 나를 좀 죽이고 살았다라고 해야 되나?
음,
뭐 자기 당당하게 나의 나라의 언어나 문화를 그 표현하면서 살지 못했던 부분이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그런 것들이 있어서 좀 자존감이 좀 떨어져 있는 부분이 있는 이주 여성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 근데 이렇게 유튜브를 방송에 나가면서 좀 당당하게 우리도 뭔가 할 수 있다.
음. 음. 이제 어깨를 쭉 이러고 나가자, 쭉 이러고.
좀 자신감 있게 이제 좀 오래 살았잖아요.
예.
<laughs>
아, 에이.
좀 오래 살았죠.
아우, 알았어.
<laughs> 오 년 넘었으면 좀 오래 사는 거예요.
아, 아. 한국에서 오래 살았어요.
그래서 좀 다른 이주 여성들한테도 좀 힘이 되도록.
예. 네. 네, 우리 채널 통해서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좀 당당하게. 음, 네.
네.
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우리가 어떤 내용인지 어떤 주제를 할 건지 한번 추천해 주시면 댓글에서 달아주세요.
음. 부탁합니다. <laughs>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를 방송을 통해서 여러 나라의 그 사람들을 함께 어울려서 사는 거, 이게 좀 어려운 것이 아니고, 코로나 이후에 우리는 좀 사람들과의 관계가 좀 단절돼서 좀 혼자 지내거나 좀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만나거나 그런 게 좀 없어졌잖아요, 그때는.
맞아요.
예, 지금도 그, 그 경향이 있는데 앞으로는 좀 더 요즘에는 사람, 젊은 사람도 그렇지만 나만, 나만 좋으면 좋다, <laughs> 나만 행복하면 좋다, 이렇게 혼자 뭐 하는 그런 문화가 좀 있기는 한데, 앞으로 이렇게 여러 나라 사람들, 사람들과 같이 어울려서 사는 거 조금 더 많이 힘이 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는, 우리, 우리들이 즐겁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보면 좀 좋은, <laughs> 좋은 이미지가 전달되지 않을까
음.
네, 맞아.
<laughs> 이런 생각도 들어서, 우리들 같은 한국에 사는 공동체잖아요.
네. 음.
힘들 때는 토닥토닥 어깨를 두드려주고 <laughs> 그리고 서로 같이 힘이 되면서 앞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.
저희 지금 현재 그 자막 영어하고 베트남어 주로 하고 있지만 어, 앞으로도 다른 나라도 많이 자막 어, 번역하고 어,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저희 응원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 많이 어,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부탁합니다.
네.
<laughs>